초대박 가성비 좋은 릴 캐스팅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카스트킹 브루투스 초이스 초경량 스피닝 낚시 릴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릴은 민물 잉어 낚시에 최적화되어 있고 최대 드래그는 8kg까지 가능해요. 5.21의 기어 비율을 가지고 있어서 민물 낚시에 딱 맞는 속도를 제공해줘요. 러시아 창고에서 배송되는 경우에는 5.01의 기어비를 보내주는 점도 참고하셔야 해요. 브루투스 초이스는 preloading 스피닝 휠을 사용하며 다양한 낚시 방법과 위치에서 활용할 수 있어요. 카스트킹 브랜드의 높은 퀄리티와 신뢰성을 믿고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멋진 낚시 릴이니까 낚시를 좋아하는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카스트킹 로얄 메가트론 롱 캐스트 베이트 캐스팅 릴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릴은 가볍고 피로를 줄여주는 강화 흑연 프레임과 측면 커버로 제작되어 있어요. 정밀 절단 망간 황동 메인 기어와 피니언 기어는 수명이 길고 속도가 빠르며 소음이 적답니다. 최대 8kg의 무한히 조절 가능한 항력을 사용하여 조건을 완벽하게 제어할 수 있어요. CNC 알루미늄 스풀과 7개의 볼 베어링, 1개의 역방향 베어링을 사용하여 성능과 캐스팅 거리를 향상시키죠. 또한 7.21 기어비와 10개의 자석을 사용하여 좌절 오버런을 제거하고 통제된 캐스트를 가능하게 해요. 이제 모든 크기의 미끼로 당신의 것으로 만들어보세요. 궁금하시다면 한번 시도해보세요.